경례!
나는 아랑도 충성을 다하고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귀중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 일절만 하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꽃이 화려한 대한사람 대한일로 이 본향 만세.
다음은 자유 대한민국 통일을 위한 호국영령전에서 잠시 본격 경례를 하겠습니다. 일도 통영! 바로 뒤로 돌아와 주세요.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자, 전과 사범이 대통령 후보로 나오고 사십팔 명의 가짜 국회의원이 우리나라의 입법부에 앉아서 완전히 나라를 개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이 자리에 이렇게 들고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 소식을 들으면 열불이 나지 않습니까? 천불이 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재명이라는 놈이 가짜 국회의원인데도 당대표가 되고 온갖 범죄가 둘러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 년에 걸쳐 재판을 아직도 미적거려서 다음에 대통령 선거로 나오려고 하는 이 이재명이를 보면 여러분 열불, 열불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열불이 난다 노래 한 곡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열불이 난다 천불이 난다, 우리 다 같이 한 곡째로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십시오. 이 노래는 대한민국이 쓰러져가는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하여 광화문에서 일어난 광화문 집회곡입니다. 열불이 난다 천불이 난다 우라통이 터진다. 노래 한 곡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따라해 주세요.
열불난다 천불난다 우라통이 터진다. 조상이 흘린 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을 산산조각 펴내려고 있구나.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우리 함께 뭉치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기다리고.
우리들이
불난다 불난다 불아픔이 타올리다. 조상님이 땅 벌려 모아놓은 재산을 산산조각 되더라도 있지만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우리 앞에 뭉치자. 젊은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깃발을 동지여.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라. 우리들이 깃발을 동지여.
자, 그렇습니다. 열불이 나고 천불이 납니다. 그것은 문재인이와 이재명이와 조국이 이 땅에 있는 한 우리는 열불 나고 천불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남들은 다 산으로 들로 바닷가로 가지만은 우리는 이것을 다시 한번 이 나라의 자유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토요일마다 우리가 이렇게 나와 여러분 앞에 부르짖는 것입니다. 오늘따라 어제 차에 배가 한 배가 한 차가 없어. <laughs> 부산 시민들이여 깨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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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김성진 교수님부터 한 곡 한 말씀 듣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빠하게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런저런 자료들을 보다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십 평대의 소년들 역사를 가진 사람들이 엄청 많았는데 그들이 눈으로 보이고, 그 다음에 임진 저기 육이오 때에 에, 동쪽으로 서쪽으로 중앙으로 세계를 나눠가지고 했던 김일성의 육이오 납치를 주도한 자가 다 거의 대부분 조선족 출신의 중국인이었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되지 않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엊그저께 제가 우연히 자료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 전에 저한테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도산 안창호 선생이 에, 중국 국적이었다라는 거는 사진처럼 지금 딱 나와 있어요. 중국 국적, 국적 유무 돼 있는데, 어, 상해 임시정부 수립되었던 천구백십구 년 사월 당시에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것을 명칭을 쓴 거는 이승만 대통령이고, 원래 국무총리인데 그 이동희하고 국무총리도 하는데 도산 안창호가 대, 국무총리 대비였습니다. 그런데 이 도산 안창호가 국무 국적이 중국이었다. 그러면 상해 임시정부를 대표하는 도산 안창호가 중국 국적이었으면 상해 임시정부는 도대체 어느 나라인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따불당이 말하는 것이 너무나도 황당하다는 것이죠. 안창호뿐만입니다. 제가 누차 얘기하는 것처럼 이종찬의 할아버지 이회영 중국 국적이었습니다. 명확하게 밝혀져 있어요. 그리고 김대중, 김대중은 앞장서서 친일한 놈입니다. 그런데 그런 인간이 왜 지금 영웅시되고 있는가? 저는 제가 전에 지난주에 우리 이장로님께서 얘기를 하셨지만 제 선친은 그 당시에 김달삼의 반대쪽에 서서 통역관으로 그 당시에 국정장관의 김소장의 통역관이었어요. 그래 잘 알아요. 그러면은 그때의 그 김달삼이라는 놈이 어떤 놈이었느냐. 사실은 서울대학의 경제학과도 아니고 중앙대학 일본 경제학과 중앙 에, 경제과도 아니고 경제 경륜부 경륜부의 학생이었는데, 그래서 제 선친하고 찍은 사진이 있다고. 근데 인자는 분명히 관동군의 장교로 있다가 그렇게 돌아갔는데, 저 북한으로 넘어갔는데, 이런 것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은 어, 관동군 그게 아니고 만주국에 뭐 어쩌고 하는 이거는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도요타 다이주, 도요타 다이주는 성씨까지 바꾼 겁니다. 도요타로.
그게 박정희 대통령의 박각기, 왜 박각기냐? 고령 박씨에서 고령의 고자하고 박씨의 박자를 따서 박자의 나무 목자를 떼가지고 그래서 고박 그렇게 해서 박각기 마사오 정우웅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김대중이라는 이놈은 완전히 친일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그냥 그냥 일반복을 입고 있는데 지 혼자서 일본 군복 입고 일본 총 들어있는 장총 타고 있으면서 아 자랑스럽게 학도 의용군 나가야 된다 이렇게 외쳤던 자가 그게 친일이지. 그게 무슨 놈의 독립 뭐 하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했단 말입니까? 여운형이. 그런데 김대중이 어떻게 해서 돈 벌었습니까? 아 그놈이 목포상고 나와가지고서 목포상고 나와가지고 해운회사 다니다가 그 주인, 주인 됐던 사장했던 놈이 일본으로 가면서 그 회사, 해, 사후, 해운회사를 그대로 적산가옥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거기서 돈 벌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 민주화를 이뤘는데 이게 친일이지 도대체 뭐가 친일입니까? 그런데 이놈이 이렇게 입만, 입만 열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무슨 놈은 뭐 저기 친일이고 뭐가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김대중이 어떻게 해서 초선 국회의원이 됐습니까? 이렇게 법, 법원 선택 받잖아요. 어쨌든 이런 부분으로 보면 너무나도 명확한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가 없다 이 말입니다. 내가 일본의 공동연구자로 있으면서 잘 알아요. 국사관대학이 어떤 곳인지. 아니 문다혜가 다닌 그것도 이 학년부터 편입해가 들어가 다닌 국사관대학. 아 이거 우익 중에 우익입니다. 일본의 국사관대학하고 학수권대학하고 여기는 일본의 이른바 황족들이 다니는 아주 그런 복수 부자들이 일본 우익의 대표자들이 다니는 학교에 그것도 여기에서 일부러 건너가가지고 편입해가지고 그런 애 자기 자식 물론 자식 마음대로 냅두지만은 그래놓고서는 입만 열면은 자유를 외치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들이 뻔뻔스러워도 내가 자료를 죄송합니다만 말이 길어져서 같이 태극기 운동하러 하는 분 중에 한 분이 서면에서 저기 카페를 운영했던 분이 있어요. 그분이 나한테 하더라고. 아 내가 너무 억울하다. 아 그때에 문재인하고 이 인간들이 그때 그 완전히 그냥 그 막장 술 처먹고 하는 거를 사진으로 찍어놨어야 되는데 그때에 술만 처먹으면 노무현하고 문재인하고 그 서면의 술집에서 완전히 망나니 짓을 했는데 내가 눈으로 봤는데 이거를 증거로 잡지 못한 게 너무 안쓰럽다 하는 얘기를 직접 들었어요. 술집 경영하는 분이 거기서. 이런 인간들이 지금 민, 민주투사가 되고 민주화 뭐, 뭐, 저, 이런 개 같은 경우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열 불이 나고 천 불이 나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바로 잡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지난번에 저기 광화문에 갔더니 부셨습니다. 저기 차량행진하는 거. 이게 우리가 부산에서 차량행진 똑같이 서울에서 차량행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전주, 전주에서도 하는데 전주도 제복으로 됐습니다. 그 제 같이 하는 동교모 그 회장님이 거기 회장으로 하는 거기 전주에서도 차량행진을 하더라고요. 이게 전국으로 퍼져가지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하루빨리 살 수 있기를, 하루빨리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교수님이시여 밭에 지금 전투를 싣다 오셔갖고 빨리 가셔야 된다고 해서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박성민 한번 하셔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 간단하게 한번.
예, 저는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삼 분 삼십 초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했던 얘기 다섯 가지 기억하십니까? 다음번에 시험에 나온답니다. <laughs> 그거 합격하셔야 어, 국회 초대가 된다니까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라고요. 자, 여러분, 우리 이제 그만 속아야 되는데 얼마 전에 김혜경이가 수원지검으로 자진 출두했죠. 그동안 우리가 출석창에 김혜경이, 이재명이 나오는 거 우리가 원합니까? 밤낮 없죠? 절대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날도 내 트릭 할 때 트릭을 쓴 거예요. 트릭을. 그동안 검찰에서 서면 조사하겠다 그랬어요. 아니면 우리가 가서 조사하겠다 했는데 그동안 답이 없었어요. 계속 나오라 나오라 해도 이재명도 어, 전당대회 끝나면 내가 나갈게 했는데 거짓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요번에 나와서 뭐 했어요? 이 범죄자들은요, 묻지 마. 입을 딱 닫아버려요. 왜? 사실이니까. 거짓말을 못하잖아. 아무리 본인이 강심장이지만 본인이 제일 위험한데 그거 어떻게 커버링을 해요? 못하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왜 묵비권 한대요? 묵비권. 아니, 어, 권술 중에 제일 좋은 게 묵비권인가 봐요. 네? 그래서 입을 딱 봉했다. 자, 문제는 뭐야? 이들은 끝까지 이렇게 국민들 어떻게든 속이려고 해요. 자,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언론에서 받아주거든요. 받아준다고. 이게 뭐라고? 정치 선동이라고. 자, 더 이상 속아야 됩니까? 속지 말아야 됩니까? 자, 문재인이, 이재명이, 조국이 이 세 명 구속해야 되겠죠. 제가 선창할게요. 여러분, 구속하라만 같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재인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조국이를 구속하라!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강석정 목사님. 강석정 회장 안 하고 가면 또 서운해 하시고. 자, 간단하게.
예, 대통령이 된 반성. 예, 누구겠습니까? 문재인입니다. 어, 백 가지가 대통령 간추린 이유를 어, 고영주 자유민주당 당 대표께서 좀 소개했다. 이 책을 한 권당 이만 원인데, 아마 제가 이제 경제가 녹록지 못하다 보니까 제가 신선 연구도 당하고, 그래서 우리 카프레이드의 대표님이신 이혜선 장로님에게 제가 선물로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큰 말씀 없고요. 우리가 긴장의 끈기를 놓치지 말고 공은 하는 대로 가고 죄는 지은 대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의는 진실은 천천히 나타나더라도 반드시 정의는 밝혀지게 되고 진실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염려스러운 것은 더불어민주당 공산당이 지금 거대 야당입니다. 백구십이 명을 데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국민의힘당에서 한 여덟 명만 어느 정도 잘 모셔가지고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문제를 건설하면 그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긴장의 끈기를 놓치지 말고 우리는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 이 일을 위해서 이재명, 문재인, 조국, 더불어공산당, 더불어민주당 해체, 우리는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산의 카프리드, 부산은 멈추지 않습니다. 부산은 카프리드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유 그 자수연 대표님 이혜선 장로님이가 있는 한 부산은 멈추지 않습니다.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나가는 사람이 반응을 해야 되겠습니다. 반응 안 하면 재미가 없어요. 반응한다는 것은 우리 누가 하는 것이 마음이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즐거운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김강훈 목사님이 오셨을 때 광안리에 가서 제가 제사장 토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 광주에서 정율성 그 동산을 혼자서 끌어낸 윤영보 전도사가 오셨기 때문에 그분을 제가 식사 대접을 하면서 그를 보는데 거기에 최근대 같은 젊은이들이 네 명, 다섯 명이 모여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차가 내가 차를 항상 그렇게 타잖아요. 지나가니까 뭔가 지랄 발광하는 줄 알았는데 너무너무 좋다고 사진을 찍고 막 난리가 났어요. 이게 뭡니까? 이게 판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이 아, 문재인 이제 구속하는가 봐. 그럼 저거가 힘이 없어지는가 봐 하면 자기들이 힘 있는 쪽으로 기울어집니다. 특히 국회의원 중에 이언주라는 가시나가 딱 그 힘 있는 곳으로 쫓아다니는 적이 이언주입니다. 이언주, 전, 재수 없는 전재수, 이재명이 또 저 추미애, 어떻게 이런 것들이 국회의원 돼가지고 이거 빨리 끄집어 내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거 한번 외치고 오늘 우리는 마치겠습니다. 자, 가짜 선거로 해서, 가짜 부정투표로 해서 가짜 국회의원 사십팔 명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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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품고 있는 더불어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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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를 조장한 중앙선거위원회 즉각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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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문이조, 문재인이, 이재명이, 조국이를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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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성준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애국동지들이 나와서 여기 섰습니다. 저들의 열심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귀한 시민들의 축전을 울리고 저들의 심령에 잘 박힌 메소가 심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이 민족이 새로워지고 이 민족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은혜 베푸시고 복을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애국동지들 가정마다 복 주시옵소서. 하늘의 복, 땅의 복을 받게 하시고 특별히 기도의 소원마다 응답되는 복을 받게 하시고 자녀들이 잘 되는 복을 받게 하옵소서. 자녀들의 앞날과 앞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저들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일꾼 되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 충성하는 사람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선한 말씀도 인도하시고 은혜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새삼스럽게 아니고 광고하겠습니다. 시월 삼일 날.